드디어 류현진의 100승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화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마냥 기뻐할 수 없는 모습이었는데요. 류현진의 100승을 도운 노시환의 활약과 더불어 류현진의 발언까지, 이와 관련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프로야구에서 개인 통산 100번째 승리를 달성했는데요. 100승 승리에는 미친 존재감을 뽐냈던 노시환의 뛰어난 호수비와 함께 만루 홈런을 뽐낸 공이 컸죠. 류현진은 30일 대전에서 열린 SSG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나서 6이닝 동안 7개의 안타와 2개의 사사구를 허용하며 1개의 삼진을 잡고 2.1자책점을 내주는 호투를 선보였습니다. 이로써 팀은 8대2로 승리를 거두었고 류현진은 시즌 2승째 3패를 기록하며 그토록 기다리던 통산 100승이라는 멋진 기록에 도달했죠. 이 여정은 결코 쉬운 것만은 아니었는데요. 류현진은 12년 만에 KBO 리그로 복귀한 후 시범 경기에서 취재진과의 인터뷰를 통해 개막전과 홈 개막전에서 모두 승리하여 빨리 100승을 달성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첫 두 경기에서는 승리를 거두지 못했고 네 번째 경기에서 겨우 시즌 첫 승을 올리는 데 성공했죠. 또한 지난 5일 고척 키움전에서는 4.1이닝 동안 9실점하는 아픔을 겪으며 자존심에 상처를 입기도 했는데요. 류현진 선수는 잠실 두산과의 경기에서 6이닝 동안 상대팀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시즌 첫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그 후 17일 창원 NC와의 경기에서도 7이닝 동안 3실점으로 훌륭한 피칭을 선보였지만 승리를 가져오지는 못했었죠. 이 기간 동안 9실점의 악몽에서 벗어나는 듯 했지만 24일 수원 KT와의 경기에서는 야수들의 연속된 실책으로 인해 5이닝 동안 7실점 5자책점을 기록하며 패배했는데요. ABS의 판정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며 공수 양면에서 도움을 받지 못해 혼자 싸우는 듯한 외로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죠. 그러나 100승을 향한 세 번째 도전인 30일. 이날 류현진의 달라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류현진은 ABS 판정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역시 스트라이크라고 생각한 공이 볼이 되는 아쉬운 판정이 있었지만 당황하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했죠. 경기 후 류현진은 박승민 코치님과의 대화를 언급하며 박승민 코치님께서는 다른 투수들도 내색 않고 던지는데 내가 내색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셨다. 뒤돌아보면 ABS에 신경을 쓰면서 볼넷을 내주고 어려웠던 경기가 많았다. 오늘은 내색 안 하고 최대한 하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직구, 체인지업, 커브, 커터 등을 골고루 섞어 던지며 효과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야수들의 도움도 컸는데요. 특히 2023 시즌 홈런왕 노시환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노시환은 0대1로 뒤진 상황에서 3회 말 2사 만루에서 SSG의 좌완 선발 이기순의 낮은 슬라이더를 받아쳐 왼쪽 담장을 넘기는 역전 그랜드슬램을 터뜨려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죠. 류현진이 4회 초 추가 실점의 위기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을 때 결정적인 순간에 노시환이 환상적인 수비로 큰 도움을 주었는데요. 2사 상황의 1, 2루의 위기에서 최지훈이 친 땅볼을 넘어지면서도 멋지게 잡아낸 노시환은 급히 3루로 달려가 2루 주자 고명준을 베이스에서 먼저 터치하며 아웃시키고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이 위기를 넘긴 류현진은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면서 노시환과 밝은 표정으로 하이파이브를 나누기도 했죠. 류현진이 승리 요건을 갖추고 마운드를 내려온 후에는 타선과 불펜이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안치홍이 7회에 3타점 적시 2루타를 포함하여 4점을 추가하며 경기를 더욱 단단히 틀어막았죠. 이민우, 김규현, 장지수로 이어진 불펜 투수들도 추가 실점 없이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 승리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팀의 집중된 모습과 뛰어난 협력은 류현진의 중요한 승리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죠. 경기 후 노시환은 항상 수비에 자신이 있었다. 오늘 경기가 류현진 선배님이 100승을 앞둔 경기라 야수들이 도와줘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고 다들 도와주자고 다짐하고 들어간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며 류현진 선배도 홈런을 쳤을 때보다 수비를 잘했을 때 더 좋아해준 것 같다. 사실 선배님 투구수가 많았는데 수비들이 하나씩 도와주면서 100승으로 이어진 것 같다. 선배님이 소고기를 한번 사야 할 것 같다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노시환의 공수 양면에서의 뛰어난 활약이 두드러지자 SSG는 노시환을 상대하기 위해 고의사구 전략을 선택했는데요. 경기 중 두 차례나 고의사구를 받으며 상대팀의 견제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시환은 타자들은 고의사구를 좋아한다. 속으로는 좋아하고 있었는데 한 경기에 두 번이나 받아서 너무 좋다. 상대가 날 무서워한다는 거 아닌가라며 소감을 밝혔죠. 류현진 선수는 프로야구에서 100승을 달성하며 역대 최소 경기 세 번째로 빠른 기록을 세웠는데요. 그의 100번째 승리는 197경기 만에 이루어졌으며 이는 김시진과 선동열에 이어 세 번째로 적은 경기 수입니다. 한화 소속으로는 송진우, 정민철, 이상군 및 한용덕에 이어 역대 다섯 번째로 100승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경기 후 류현진은 100승 달성에 대한 부담감에 대해 조금 신경이 쓰였지만 편하게 마음먹었다고 답했는데요. 그는 특히 대전 홈팬들 앞에서 100번째 승리를 거두어 매우 뜻깊다고 소감을 전하며 또한 이날 경기에서 만루 홈런을 치고 수비에서도 활약한 후배 노시환의 고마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류현진은 노시환을 칭찬하며 매우 고맙다. 그래도 노시환의 실력이면 당연히 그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라며 웃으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78승 48패를 거둔 류현진의 한미 프로야구 통산 승수는 이제 178승이 되었습니다. 기록에 대한 욕심이 없다고 밝힌 그는 그러나 한미 프로야구 통산 200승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요. 이를 빨리 달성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감기 기운으로 컨디션이 안 좋았음에도 경기를 잘 풀어나간 류현진. 류현진의 100승 소식과 더불어 선수들의 활약에 기뻐하는 팬들이었는데요. 너는 대한민국이 낳은 최고 투수 류현진. 한화의 레전드, 대한민국 야구 역사상 최고의 투수 99번 류현진. 진짜 노시환은 이름 개명해라. 노시환상적으로 고고. 황영묵은 사랑이며 감동이며 인생이다. 시몬스 침대 광고주님, 시환이형 광고 모델 캐스팅 부탁드려요. 그리고 페라자 큰 부상 아니길. 치홍 선수 최고. 분주한 타격 루틴이 아주 귀여워요. 독수리들 오늘처럼만 해줘. 오늘 불펜도 너무 잘했다 등등 승리에 기뻐하며 선수들의 활약에 축하를 보내주었습니다. 한편 팀은 이겼지만 최원호 감독의 경질에 대한 주장은 멈추지 않고 있는데요. 이긴 건 이긴 거고 원호야 제발 작전 좀 내지 마라 제발. 이긴 건 이긴 거고 원호는 나가라. 감독 작전 개판이네. 6점 차니까 이겼지. 3점 이내면 또 졌다. 정신 차려 감독아. 그래도 최원호 나가는 안 바뀐다. 현진이 100승은 축하하고 나갈 놈은 나가자. 일단 최원호 경질에 등등 감독에 대한 불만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한화는 이날의 선수들의 활약으로 반등의 분위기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이날 여러분들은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